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친환경 텃밭을 이렇게 다년간 가까우면서 느낀 어떤 느낀 점들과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여기에 이런 친환경 텃밭을 몇 년째 계속 지어오고 있어요. 아이들과 농사 수업도 하고 제가 이렇게 짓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텃밭을 한번 환경을 봐보면, 자, 이 앞에는 이런 시골 마을이 참 좋게 펼쳐져 있죠. 그래서 텃밭에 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마음을 한껏 힐링을 하고 갈 수가 있어요. 텃밭이 이렇게 앞에 좋은 풍경을 배경으로 텃밭이 있는데, 일단 이 뒤쪽이 산지이기 때문에 일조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뒤쪽으로 산이 가로막고 있죠. 약간 북향입니다. 그래서 일조량이 높은 편이 아니라는 게 약간 단점이라면 단점이라 할 수 있고요. 이 부지 자체가 이 산을 깎아서 만들어진 부지이기 때문에 흙 자체가 약간 진흙이에요. 이렇게 흙을 보시면 알겠지만 진흙이라서 이건 역시도 진흙인 흙의 경우에는 이 영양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퇴비를 많이 안 줘도 작물한테 유리하지만, 밭작물이라는 게 아무래도 배수가 좋고 흙이 부들부들한 곳에서 잘 자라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흙에다 키우게 되면은 뿌리를 내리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써서 이렇게 잘 자라지가 않아요. 원래 마사토를 잔뜩 이렇게 좀 옮겨다 깔았어야 되는데 그 정도의 수고로움까지 드릴 정도로 돈을 벌기 위한 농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있는 흙에다 이렇게 지었습니다. 한마디로 자연 상태에다가 호미 하나 들고 땅 열심히 갈궈서 지은 진짜 말 그대로 친환경 텃밭입니다. 자, 이렇게 작물들을 한번 봐보면은 올해는 굉장히 작물들의 생장 상태가 좋아요. 지금이 6월 초인데 이렇게 파도 잘 자라고 있고, 이 적겨자는 거의 엄청나게 큽니다. 이렇게 거의 사람 얼굴 두 개만하게 이파리 하나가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잘 줘서 그런지 올해는 얘가 쑥쑥 자라서 이렇게 덩치는 커도 아주 연하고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텃밭을 봐보면은 비닐 멀칭도 하나도 안 해놨어요. 비닐 멀칭도 하나도 안 해놓고 이게 돌로 틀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덩이, 또 그 옆에 이렇게 한 덩이. 여기에는 이제 상추죠. 상추는 어디다 심어도 엄청 잘 자라죠. 치커리, 치커리와 아욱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아주 좀 이렇게 잡초들이 우거지고 지저분해 보여도 막상 작물들의 상태를 보면 굉장히 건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는 이제 새로 심은 들깨나 상추나 이런 오크상추 이런 것들의 싹이 이제 또 나고 있어요. 땅이 여기 흙이 남길래 여기다가 또 심어 보았습니다. 자, 여기 고추도 초반에 물만 잘 주면은 엄청 잘 자라는 작물이에요. 근데 초반에 물을 너무 안 주면 이 고추가 굉장히 이 줄기 자체가 자잘자잘하게 자라면서 잘 못 크지만, 이 텃밭에 이렇게 노지에다 키울 경우에는 이렇게 물만 초반에 잘 주고 있으면은 이렇게 잘 자라서 이제 곧 고추에 꽃도 피고 이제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주대도 잘 박아줬고요. 이렇게 여 한 덩이는 고추만 심고, 여기는 괴마토, 괴물 토마토죠. 정말 그냥 심어만 놓으면 엄청 잘 자라는 토마토가 벌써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할 정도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덩이에는 토마토만 잔뜩 심었고요. 보시다시피 친환경 텃밭이라서 주변에 엄청 이런저런 작물들이, 이 산야초, 잡초라 그러죠. 예쁘게 말하면 그 산야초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심지어 딸기도 자라네요. 예, 여기는 이건 딸기인데 이 모서리에다가 예전에 어떤 학생 한 명이 예쁘게 심어놨어요. 자, 그리고 이 산야초 중에 명아주, 이런 명아주 같은 것들도 <laughs> 여기서 막 자라고 있고요. 여기를 봐보시면은 되게 지저분해 보이죠? 하지만 나름의 설치를 잘 해놓은 겁니다. 자, 여기에 이게 오이가 자라고 있습니다. 오이 잘 크고 있죠? 이게 아직 어린 오이예요. 더 어린 오이가 여기 있죠. 자, 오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오이가 있고 반대쪽에는 호박이 또 있어요. 이렇게 길쭉한 게 애호박 같죠? 애호박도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자, 애호박. 얘는 동그란 게 단호박이죠. 딱 봐도 아주 단호하게 생긴 단호박입니다. 자, 애호박과 단호박, 오이넝쿨까지. 사실 이 넝쿨의 수에 비해서 굉장히 작아요. 얘는 좀 작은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 호박망을 설치하는 대신에 이렇게 군용 A형 텐트 있죠. A형 텐트 모양으로 지주대를 설치해 가지고요. 지주대로 A형 텐트 모양을 만들어서 거기에 나뭇가지를 막 얹어 놨어요. 그래서 이 넝쿨들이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그냥 이렇게 호박망을 설치해 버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와, 여기도 엄청 잘 자라고 있네요, 호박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넝쿨들이 좀 타고 올라갈 수 있게끔 이런 비용 제로에 이런 호박망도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산야초와 곰취입니다. 오래 심어서 아직 얘네들이 자리를 잘 못 잡았어요. 조금 그리고 여기가 양달져서 곰취가 초반에 비 안 올 때 햇볕에 타격을 입어서 좀 이렇게 약해요, 아직은. 이제 좀 이 자리에 적응을 해서, 이 곰취는 다년간 키우는 작물이기 때문에 잘 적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심은 지 몇 년 된 곰취라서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지금도. 그리고 산마늘은 이제 벌써 씨를 내리고 이파리는 시들시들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생을 마감할 때가, 올해를 마감할 때가 됐고, 또 내년에 다시 자랍니다. 다년생인 산마늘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주로 산야초들을 여기다가는 심어 놨어요. 자, 이처럼 보시다시피 친환경 텃밭은요, 말 그대로 비닐 멀칭도 없고요. 저는 퇴비는 초반에 알갱이 사료, 알갱이 퇴비랑 가축분 퇴비를 사다가 뿌려놨어요. 사실 초반에는 그거는 완전 친환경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유기농 퇴비까지 만들 자신은 없어서 초반부에 그거 하나 뿌렸고, 그 이후에 그 어떤 농약도 비닐 멀칭도 하지 않고요. 보시다시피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이 잡초도 이렇게 거의 살려두고 있습니다. 잡초도 농작물의 키를 넘어서지 않는 한은 그냥 두고 있어요. 이렇게 바닥에 깔린 잡초들은 굳이 다 뽑으려고 하지도 않고요. 이렇게 주변부에 있는 잡초는 그냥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친환경 텃밭을 하고 있는데요. 이 친환경 텃밭의 장단점을 이야기해보면, 일단 장점은요, 첫 번째는 돈이 안 든다는 거예요. 정말 돈이 안 듭니다. 비닐 멀칭을 할 필요도 없고, 약을 사다 뿌릴 필요도 없고, 심지어 저는 이 틀도 돌로, 그냥 산에 있는 돌로 다 쳐가지고 만들어서 나무 틀을 짜는데 돈도 한 푼 안 들었어요. 딱 돈 든 거 있습니다. 호미 사고, 괭이 사고, 삽 사고, 농기구 사는데 든 돈, 그리고 연초에 퇴비 뿌리는데 드는 돈, 그것도 얼마 안 합니다. 4, 5천 원이면 4천 원인가? 여기 전체 다 뿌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모종값은 들겠죠, 따로. 모종값 이렇게만 들었어요. 그 외에 어떠한 돈도 안 들이고 하고 있습니다. 이 지주대는 한번 사놓고 그냥 몇 년째 쓰고 있고요. 일단 돈이 안 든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친환경 텃밭의 이점은 그렇게 잡초 문제에 아주 마음을 쓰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잡초를 정말 뿌리채 뽑아서 아예 없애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작물의 생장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잡초를 관리하고 있어요. 잡초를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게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바닥에 그냥 이렇게 그냥 뽑은 다음에 이렇게 둔 애들도 있고요. 자, 또 잡초 중에서는 심지어 그러니까 이게 쓴박이라고 이야기하죠. 이렇게 쌈거리로 먹을 수 있는 잡초들도 있어요. 쌈거리로 먹을 수 있는 잡초도 있고, 여기 이게 쇠비름, 오행초라고도 하고 쇠비름이라고도 하는데, 사실 잡초 중에서도 산야초에 대한 지식을 조금만 갖추면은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질경이도 먹을 수 있고요. 심지어는 여기 있는 망초 있죠. 이 망초들도 계란후라이 꽃이라고 하는 이 망초도 된장국에 넣어서 끓여 먹으면은 됩니다. 그 산야초에 대한 지식만 조금 갖고 있으면은 얘네들도 훌륭한 쌈거리, 된장국거리가 돼요. 굳이 이런 상추와 이런 아욱 이런 애들만 쌈거리, 국거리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잡초를 굳이 다 뽑아 없애기보다는 이렇게 잡초를 살려둬서 이런 자연 공부도 되고요. 얘네들을 쌈거리, 국거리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 돈은 하나도 안 들고 노력도 상당히 덜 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스, 잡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잡초랑 친구가 돼서 이 밭의 동반자인 거죠. 이 밭의 동거인이 돼서 이렇게 적당히 뽑아주는 거예요. 자, 이러면서도 충분히 농사를 짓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텃밭 정도 하는 데는. 자, 그래서 또 근데 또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건 있어요. 잡초 관련해서는 이거는 좀 주제와 벗어날 수 있어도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잡초를 뽑으시는 거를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적당히 뽑자는데 그 적당히에 대해서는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잡초를요, 어떤 작물에 따라서는 굉장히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되게 건조한 걸 좋아하는 아이를 하는데 이렇게 잡초들이 좀 이렇게 무성하게 이렇게 바닥에 깔려 있으면 습하죠. 습해서 작물이 질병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물마다 그 적당히 뽑아준다에 대한 기준이 다 달라요. 예전에 저는 이 고추를 너무 적당히 뽑아서 한 고추의 한 반 정도 되는 키에 잡초는 다 냅둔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 고추가 질병이 걸려서 죽은 적이 있습니다. 잘 크다 말고 중간에. 그래서 아, 얘 좀 이렇게 적어도 이렇게 낮게 깔리게 뽑아줘야 되겠구나 한번 그런 깨우침을 얻은 적이 있고요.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는 작물이 있고, 혹은 잡초랑 어느 정도 동거를 해도 오히려 약간 습한 환경을 좋아해서 동거를 해도 괜찮은 아이들이 있어요. 또 반대로 너무 건조한 걸 싫어하는 아이들은 약간 좀 잡초 비율을 좀 더 높여서 조금 더 습하게 키워도 문제가 없겠죠. 이런 식으로 잡초를 적당히 뽑아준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상당히 고도의 이 작물에 대한 이해와 공부가 돼 있어야 한다라는 건 참고로 이건 주제랑 좀 벗어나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또 하나는 그러면 이제 이게 장점입니다. 한마디로 돈이 안 들고 잡초에 지나치게 스트레스 안 받고 좀 비주얼적으로 지저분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중요한 거죠. 텃밭 가꾸는데. 자, 근데 이번엔 단점을 좀 말씀드리자면요. 단점은 일단 돈이 안 들지만 돈이 안 된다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농사져서 사실 이 생산성의 문제에 있어서는 좀 이견이 엇갈리는데요. 이렇게 친환경 농법으로 일반 그런 어떤 일반 농법보다 더 상업성 있게 더 실하게 작물을 재배할 수 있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그러시는 분들은 진짜 농사에 엄청난 고수분들입니다. 엄청 대단한 기술이에요. 이런 식으로 농사져서 같은 평수에 같은 작물을 심었을 때 일반적인 농사보다 많은 그 수확을 한다는 거는 엄청난 고수들이나 하는 얘기고요. 보통 저같이 그냥 이렇게 취미 삼아 텃밭 가꾸는 사람은 아무렴 그래도 농약 뿌리고 이 퇴비 막 주고 이렇게 하우스 치고 비닐 멀칭 하는 분들보다 결코 수확량이 높게 나올 수 없어요. 이렇게 하면 수확량이 절대 높게 나올 수가 없고, 그냥 내가 먹을 정도, 우리 가족이 먹을 정도, 혹은 이런 생태 체험이나 이런 경험을 할 정도의 작물 재배에 적당한 겁니다, 이거는. 그렇지만 텃밭이잖아요. 여기는 뭐 저희가 상업적으로 제가 이렇게 농장 부지를 해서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텃밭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그렇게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돈이 될 정도의 상업농은 이렇게 져서 힘들다라는 거. 일단은 비닐 멀칭 하나만 해도요, 비닐 멀칭 해두면 사실 굉장히 편하거든요. 초반에 좀 비닐 멀칭 하는데 고생을 해도 이 비닐 멀칭을 안 하게 되면은요, 이렇게 흙이 비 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벌써 흙이 마르기 시작하죠. 이게 단점이에요. 비닐 멀칭을 안 하면은 이 흙이 수분을 머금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흙이 빨리 마르고요. 그리고 비닐 멀칭을 했다면 애초에 이 잡초들이 안 자랐겠죠. 지금 여기에는 아예 멀칭한 곳엔 적어도 잡초가 없었겠죠. 잡초가 계속해서 자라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게 잡초에 스트레스 받지 말라 한 거는 잡초가 좀 나도 적당히 방치해 두라는 의미죠. 애초에 비닐 멀칭을 해버리면 아예 뭐 잡초가 안 자라니까 스트레스 받을 확률이 제로가 돼버리죠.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이 비닐 멀칭 하나만 하더라도 뭐 이런 게 좀 같은 노동력을 쓴다고 봤을 때 그 좀 비닐 멀칭도 하고 농약도 뿌리고 퇴비도 좀 계속 주고 하는 게 훨씬 생산성도 높고 이렇게 좀 빨리 작물을 재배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친환경 이렇게 농법의 단점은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질병 문제가 사실 굉장히 크죠. 수확량의 문제를 떠나서 농사를 짓다 보면 이 질병 문제가 굉장히 예민해요. 다 키워놓고 갑자기 한 6월, 7월 사이에 우기에 다 죽어버릴 수 있어요. 정말 질병 한번 잘못 걸려서. 근데 이렇게 졌을 때 질병이 오히려 더 강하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지면은 빨리 죽는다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했을 때 질병이 오히려 강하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양한 생명들이 상생을 하면서 크면은, 상생과 경쟁을 하면서 크면 이 작물들이 강인하게 자란다는 논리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새나 벌레가 엄청 이걸 사실 이런 이파리나 이런 거 지금도 보세요. 무당벌레, 이 무당벌레처럼 엄청 이거 갉아 먹거든요. 이렇게 약 하나 안 치고 농사를 지면. 근데 옆에 잡초들을 적당하게 키워두면은 확률적으로 얘네들이 농작물을 피해를 입힐 확률이 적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잡초도 갉아먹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오히려 잡초를 적당히 두는 게 질병 예방이나 해충으로부터 보호에 유리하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자연 원리 그대로 키우게 되면. 근데 제가 키워본 결과 그 말이 꼭 맞지는 않아요. 오히려 잡초가 너무 무성해져 버리면은 작물들이 잡초를 못 이겨내요. 웬만한 작물들은 얘는 유전자 조작으로 다 큰, 지금 현재는 사실 다 키운 애들이잖아요. 자연적으로 이렇게 수천 년간 커온 잡초들을 자연 상태에서 절대 작물이 이기지 못합니다. 잡초의 힘이 엄청 세요. 그래서 완전 방치해서 진짜 작물 심어놓고 아무것도 처리 안 하면 이 작물은 거의 90% 죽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잡초들을 적당히 관리해 줄 때 얘네들이 이렇게 잘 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걸 잡초와 얘네들을 공생시키면 질병에 좋다? 뭐 경쟁을 적당히 하면서 상생하면서 잘 큰다? 이거는 조금 비전문가가 키우는 입장에서는 조금 그거는 정말 고도의 농법이라서 그렇게 그냥 너무 이렇게 낭만적으로 생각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잡초 때문에 너무 습하면 질병 때문에 얘네들이 죽거나 잡초의 힘에 못 이겨 죽거나 할 위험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잡초를 이렇게 적당히 관리 잘 해줘야 된다는 게 이게 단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 정도가 아무래도 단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친환경 이 텃밭은 적당히 이런 잡초와 이런 작물과 상생관계를 유지하면서 적당히 운동 삼아 이렇게 잡초 관리해 주면서 자라는 모습 보면서 행복해하고 이 정도의 좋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친환경 텃밭의 가장 장점이 있죠. 최고의 장점을 말씀 안 드렸네요. 친환경 텃밭의 최고의 장점은요, 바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장점이죠. 초반에 물론 화학비료를 조금 뿌리기는 했어요. 하지만 그 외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이건 정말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심지어 수돗물에 씻지도 않고 이렇게 벌레 알 있나만 확인하고 툭툭 털어서 먹어도 될 정도로 진짜 안전한 먹거리라는 거, 그게 가장 무엇보다 좋은 장점이겠죠. 이 친환경 텃밭의 최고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친환경 텃밭인 만큼 벌레가 알을 많이 깝니다. 그 벌레 알을 잘 확인하고 먹어주고, 이 친환경 텃밭의 이 식재료를 자주 활용하시는 분들은 회충약 정기적으로 꼬박 먹어줘야 된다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친환경 텃밭의 장단점에 대해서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주저리 주저리 읊어봤고요. 저는 이 방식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러쿵저러쿵 해도 이 방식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냥 이렇게 다양한 생명들을 구경하고 볼 수 있다는 게 좋아요. 약으로 다 쳐서 죽여버리고 멀칭으로 해서 아예 못 자라게 해버리고, 그거보다는 제가 농사로 돈 벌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생명들과 만나고 교감하고 힐링하고, 또 이런 수확물들이 자라는 걸 보면서 기뻐하고, 또 이렇게 이 작물과 잡초들이 자라는 것들을 구경하면서 이런 생명체의 상생의 어떤 균형도 배울 수가 있거든요. 이런저런 학습이 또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이런 친환경, 이런 텃밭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 주저리 주저리 친환경 텃밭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